방어요? 잠깐만요.
받아 먹는
예.
다 빠져서 보내야지.
예, 잠깐만요. <laughs> 응? 어?
받았어요?
아니요. 데미지 입혔어요.
데미지?
예.
상어 보여, 상어.
일단 애가 피부가 너무 두꺼워서요. 뚫리질 않거든요. 뚫리지가 않아요. 뚫리지가 않아.
아니, 빠지도 아니야. 빠져라, 빠져라, 빠져라.
보내줘도 삽니다. 이 경우 안 아픈데 찔렀습니다.
그래요?
예.
ได้อีกตัวหนึ่งแล้วเพื่อน เย้
다 배 다 찢어놓고서.
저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선장입니다. 절대, 절대 못.
아니, 배 반은 다 찌개놓고서 어떻게 살려줘?
아니, 저는 단 한 마리의 고기도 제 배에 올리면 다 놔줍니다. 매너 낚싯대.
환장하시네. 이거 갖다 먹어요.
왜 그러십니까? <laughs>
이거 원래 놔줘, 이만 사이즈는.
대성호에서는요, 5cm 이상이면요. 아, 오케이.
아이, 고마워요.
예. 대성호는요, 5cm 이상이면,
조지 워싱턴! 여기 아이가, 여기. 어?
이거 요번에 산 제이스로드 이거 요번 거예요? 언제 샀어요?
이거 한 2년, 3년?
아, 어?
와.
와, 씨, 뭔지 얼굴이라도 보여줘야지. 너무 비매너 낚시하시는데? 얼굴을 <laughs> 보여주고 나지. 진짜 궁금하다. 국산 제일 비싼 거 쓰는 우리 뽀까형. 오케이. 오케이. 어? 정체가 뭐지?
합체, 합체. 합체. 잠깐만, 내가 좀 지금 걷어야 되겠네.
참치.
참치. 참치.
오케이, 오케이. 이야, 야, 이거 참치랑 어울리는 로드 쓰니까 뭔가 있어 보이는데요?
금방 올려보잖아.
와, 좀, 아, 진짜 있잖아요.
금방 올려보여.
저 앞에 정원철 사장님이라고 이상한 에깅 로드 같은 걸로 잡으니까 뭔가 있잖아요. 거시기 했는데.
안 아픈데 찔렀거든요. 바로 보내줄게요. 바늘 빼서 바로 보내줍니다. 왜냐면요, 대성어는, 잠깐. 와, 방금 태울 뻔했어요. 이거, 갸프. 안 아픈데 찌르니까 계속 설쳐요. 안 아픈데 찌르니까. 안 아픈데 찌르니까요, 고기가 반항해요.
이거 빠지지 않는 거 이거 어떻게 해요? 저 형님 이거 갔어, 이거.
예. 안 아픈데 찌르니까 고기가. 오케이. 사장님, 그대로 들어봐봐요. 그대로 들어봐봐요. 그대로 들어봐봐요. 들어봐봐요. 높게 들어요. 오케이. 와. 어디 갔죠? 작살로 찍고 나서 일단은. 어머나. 수면에 띄우려고는 하지 말고 1m 밑에서 태우고 나세요, 그냥. 수면에 일부러 띄우지 마요. 보통 터져요, 그렇게. 그냥 1m 밑에서 그냥 하면 지가 갑자기 떠요, 지가. 예. 괜히 강제로 올리지 마요. 예, 심하게 반항하거든요. 수면에 띄우면요, 심하게 반항하니까 1m 밑에서 태울 꺼내줘요. 어차피 지금 힘이 덜 빠져서 작살질 안 되거든요, 아직. 요리를 하셔야 돼요, 사장님이.
자, 이건 확실히 안 빠져나와.
예. 야, 이거 랭커 접어 드시는데 조금만 더 잡으면. 예. 됐어요, 됐어요. 제대로 찍어줘. 들어봐봐요. 사진 찍어줄게요. 사진 찍어줄게요. 여기 들어봐봐요. 오케이, 들어봐. 들어봐봐. 예. 오케이.
갑니다, 형님.
와, 조금만 더 잡으면 랭커 안에 들어가십니다, 사장님. 랭커 알죠? 야, 이거 해도.
수실이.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안 아픈데 찔렀죠? 바로 보내주시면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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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래? <laughs>